다음을 인수분해하면 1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분리를 해서 3x-y, x 플러스 4y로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2번 합은 4, 곱은 3. 그러면 다음과 같이. 3번 완전 제곱식이 되면서 괄호 안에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도 완전 제곱식은 같은 식이 됩니다. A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세제곱을 인수분해 한다면 4번 x세제곱과 3y의 세제곱, 그래서 다음과 같이. 5번 4a의 세제곱 플러스 3b의 세제곱이므로 다음과 같이. 6번 먼저 2로 묶어낸 다음 x세제곱 마이너스 5의 세제곱, 그래서 다음과 같이. 7번 3의 세제곱 마이너스 2y의 세제곱이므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